네, 저희 수정도서관 지하주차장 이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수정도서관 지하주차장은 이제 도서관에 이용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 개방되어 있고, 저희 시민의 편의를 위해서 운영 시간이 아닌 21시부터 익일 08시까지는 인근 지역 주민을 위해 개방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익일 08시까지 폐차를 하시지 않게 되면은 이제 도서관 이용 고객분들께서 주차를 하기가 원활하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꼭 익일 08시까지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선가 아름다운 소리가 들리시지 않나요? 저희 수정도서관에서는 범죄 예방과 고객님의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지하주차장에서 음악을 송출하고 있습니다. 귀가하시는 길에도 안전히 귀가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